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들은 왜 어떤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끌리는 걸까요? 특별한 비밀이 있을까요? 오늘은 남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성, 바로 그들의 비밀 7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비밀들을 알면 당신도 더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1. 진심 어린 배려. 진심 어린 배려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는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과 필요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행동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진정한 배려는 작은 행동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말을 경청하며 고개를 끄덕이고 적절한 리액션을 보이는 것은 그 사람이 자신의 이야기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느낌을 주는 작은 행동입니다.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따뜻함과 안도감을 줄 수 있습니다. 배려는 상대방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각기 다른 상황과 감정 속에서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필요를 먼저 파악하려는 노력이 배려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피곤해 보인다면 먼저 안부를 묻고 짧게라도 쉴 시간을 권하는 것은 그들의 현재 상태를 배려한 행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관심을 넘어 상대방의 마음속 깊은 부분까지 공감하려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또한 진심 어린 배려는 상호 신뢰를 쌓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이해하고 진심으로 챙겨주는 사람들에게 자연스레 마음을 열게 됩니다. 이런 배려는 의도적으로 과시하거나 보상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상대방이 알아차리지 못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을 때 그 진정성이 빛을 발합니다. 예컨대 동료가 놓친 업무를 조용히 도와주거나 친구가 부담스러워할 상황에서 먼저 나서서 해결하는 행동은 그 자체로 깊은 인상을 남기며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배려는 때로는 사소한 디테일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취향을 기억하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하는 등 작은 관심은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심함은 단순히 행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합니다. 이는 곧 관계의 질을 높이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배려에는 균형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위하는 마음이 지나치게 강조되어 자신을 희생하거나 무리하게 노력하게 된다면 이는 장기적으로 스트레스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배려란 자신의 한계를 존중하면서도 상대방을 이해하고 돕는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진심 어린 배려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작은 행동들이 쌓여 서로에게 더 나은 사람으로 기억되게 만듭니다. 이는 단순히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을 넘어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2. 적극적인 경청. 적극적인 경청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을 넘어 상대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포함합니다. 이는 말 그대로 귀로 듣는 것 이상의 행동으로 눈맞춤, 표정, 몸짓 등 비언어적 소통을 포함하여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마음을 열고 더 편안하게 소통합니다. 적극적인 경청은 바로 이런 존중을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듣는 것은 기본입니다. 말을 자주 끊거나 자신의 의견을 앞세우면 상대방은 자신의 이야기가 중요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화 중에는 자신의 생각이나 반응을 바로 표현하려는 충동을 억누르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이야기를 단순히 듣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이해하고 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개를 끄덕이거나 정말요? 그랬군요. 와 같은 짧은 반응을 통해 상대의 이야기를 따라가고 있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은 상대방에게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구나라는 안도감을 주고 대화를 더 깊이 이어갈 수 있게 도와줍니다. 적극적인 경청은 공감 능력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더욱 진정성 있는 대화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힘들었던 상황을 이야기할 때는 그 상황이 정말 힘들었겠네요. 와 같이 공감하는 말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감의 표현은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았다고 느끼게 하고 더 많은 이야기를 꺼낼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적극적인 경청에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비언어적 소통입니다. 눈을 맞추거나 적절한 표정을 짓는 등의 행동은 상대방에게 진지하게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반면 스마트폰을 만지거나 시선을 딴 데로 돌리는 행동은 상대방이 소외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화에 완전히 집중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적극적인 경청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요약하거나 질문을 통해 확장하는 방식으로 완성됩니다. 예를 들어 그 부분에 대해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혹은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됐나요? 와 같은 질문은 상대방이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또한 요약을 통해 상대방의 말을 정확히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이해한 바로는 이런 상황이셨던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맞아요. 혹은 아니요, 조금 다릅니다 라고 답하며 대화를 명확히 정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적극적인 경청은 단순한 듣기의 차원을 넘어 상대방과의 신뢰를 쌓고 관계를 깊게 만드는 소중한 기술입니다. 대화 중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비언어적 행동으로 관심을 표현하며 질문과 요약을 통해 대화를 확장하면 진정성 있는 소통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경청의 태도는 상대방에게 존중과 관심을 전달하며 서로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3. 긍정적인 태도. 긍정적인 태도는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는 가장 강력한 요소 중 하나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달하며 자연스럽게 함께 있고 싶은 사람으로 느껴지게 합니다. 이는 단순히 웃는 얼굴을 유지하거나 밝은 말을 자주 하는 것을 넘어 삶을 바라보는 근본적인 관점과 행동 방식에서 비롯됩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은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적인 시각을 유지하며 문제를 기회로 바라볼 줄 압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을 때 부정적으로 반응하며 불평하는 대신 이를 성장의 기회로 삼고 해결 방안을 모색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뿐 아니라 신뢰를 쌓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저 사람이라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잘 헤쳐나갈 수 있겠다는 믿음을 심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긍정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의 감정 상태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감정은 전염되기 쉽기 때문에 긍정적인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낙담해 있을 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의 말 한마디나 따뜻한 격려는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이 모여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친밀하게 만들어줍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단순히 감정적인 영역에만 국한되지 않고 행동에서도 드러납니다. 힘들거나 지치는 상황에서도 의욕적으로 행동하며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이끌어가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에서 모두가 피로감을 느낄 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이 먼저 솔선수범해 일을 시작하고 격려의 말을 건넨다면 팀 전체의 분위기가 훨씬 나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이 사람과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신뢰와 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또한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긍정적입니다. 자신감과 자기 효능감을 바탕으로 한 태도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긍정적인 태도는 단순히 외면적인 밝음이 아니라 삶의 모든 측면에서의 긍정적인 접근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줄 뿐만 아니라 스스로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더 나아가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4. 진정성. 진정성은 사람들로부터 호감을 얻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는 단순히 솔직함이나 정직함을 넘어 행동과 마음속 의도가 일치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진정성을 갖춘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르지 않아 신뢰를 주며 이를 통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진정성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진정성 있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며 이를 통해 상대방에게 믿음을 줍니다. 예를 들어 실수를 했을 때 이를 감추기보다는 인정하고 사과하는 태도는 진정성의 한 형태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이 사람은 믿을 만하다는 인상을 심어줍니다. 또한 진정성은 꾸밈없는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진정성 없는 과장된 표현이나 허세를 금방 알아차립니다. 반대로 진정성 있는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이나 약점을 숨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드러냅니다. 이는 오히려 상대방에게 편안함을 주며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과 더 깊이 연결되었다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가령 나는 이것에 대해 잘 알지 못하지만 배우고 싶어라는 솔직한 태도는 겸손하면서도 진정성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진정성을 유지하려면 자기 자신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자신의 가치관, 감정, 그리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것을 바탕으로 자연스럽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자기 자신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은 겉으로는 진정성을 흉내낼 수 있지만 결국 어색함이나 부자연스러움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자기 성찰과 자기 이해는 진정성을 기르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진정성은 단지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진정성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하고 공감을 표현하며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건강한 관계를 만듭니다.
특히 진정성을 기반으로 한 칭찬과 인정은 사람들로 하여금 더 큰 만족감을 느끼게 하며 이러한 긍정적인 피드백은 다시 신뢰를 강화하는 선순환을 이끌어냅니다. 결론적으로 진정성은 남들에게 호감을 얻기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는 겉모습이나 외적인 조건으로는 쉽게 얻을 수 없는 신뢰와 유대를 만들어냅니다. 꾸미지 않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며 진심 어린 태도로 상대방을 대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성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비결입니다. 5. 유머 감각. 유머 감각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데 유머는 매우 강력한 도구로 작용합니다. 유머 감각을 가진 사람들은 흔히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그들 자신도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먼저 유머는 사람들 간의 긴장을 완화시킵니다. 처음 만난 사람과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도 적절한 유머 한마디는 웃음을 유발하며 이를 통해 서로의 경계를 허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순한 농담이나 자신의 실수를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웃음 코드가 오히려 상대방에게 편안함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유머는 분위기를 전환하는 능력이 있어 자연스럽게 관계를 시작하거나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유머 감각은 공감을 이끌어내는 데 효과적입니다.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상황이나 이야기를 바탕으로 유머를 표현하면 그들은 자신과 비슷한 경험을 떠올리며 더 큰 호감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일상생활에서 흔히 겪는 소소한 실수나 예상치 못한 상황을 유쾌하게 풀어낸다면 상대방은 그 이야기에 동화되어 웃음을 터뜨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곧 서로 간의 친밀감을 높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나 유머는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는 데서 진정한 가치를 발휘합니다. 유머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그것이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불편하게 만드는 방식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날카롭거나 상대방을 조롱하는 유머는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신을 낮추거나 가볍게 비틀어 표현하는 유머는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는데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러한 유머는 자신을 과감히 열어보이며 상대방도 편안하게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더 나아가 유머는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도 큰 역할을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조차 유머를 통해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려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안정감과 희망을 전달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특히 공동체나 팀 내에서 중요한 덕목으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일이 잘 풀리지 않는 순간에도 유머를 통해 웃음을 유도하면 분위기가 다시 살아나고 팀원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머 감각은 노력과 연습을 통해 발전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희망적입니다. 타고난 재능처럼 보이지만 사실 유머는 상대방을 관찰하고 상황을 읽는 능력에서 출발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유쾌한 순간들을 포착하거나 다른 사람의 유머 스타일을 배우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유머 감각을 키울 수 있습니다. 결국 유머 감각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합니다. 상대방에게 편안함을 주고 공감을 이끌어내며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적절한 유머는 단순한 웃음을 넘어 진정한 소통의 다리가 되어주는 강력한 도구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6. 칭찬과 인정. 칭찬과 인정은 인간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때 자존감이 상승하고 그 관계에 더 많은 관심과 에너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칭찬과 인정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칭찬과 인정은 사람들의 동기부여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노력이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을 때 더 열심히 노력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가 직원의 노력과 성과를 인정해주면 직원은 그만큼 더 좋은 결과를 내려고 노력하게 되고 이는 결국 조직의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가정이나 친구 사이에서도 인정받는 것은 상대방의 자아를 긍정적으로 강화시켜줍니다. 둘째, 칭찬과 인정은 관계를 강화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와 가치를 인정받을 때 더 가까운 관계를 형성하고자 하는 욕구를 느끼게 됩니다. 특별히 진심 어린 칭찬은 단순한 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것을 주는 사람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깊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서 힘든 결정을 내렸을 때 그 결정을 존중하고 칭찬하는 것은 친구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칭찬이 부족하거나 인정하지 않는 경우 관계가 소원해지기도 쉽습니다. 셋째, 칭찬과 인정은 자기 발전을 촉진하는 긍정적인 피드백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칭찬할 때 그들이 계속해서 같은 행동을 반복하거나 발전하도록 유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발견했을 때 그것을 진심으로 칭찬하면 그 친구는 자신감을 얻어 계속해서 그 취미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인정이 주는 긍정적인 피드백은 무엇보다도 상대방이 자신의 가능성을 더 확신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칭찬과 인정을 할 때 그 내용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것인지 표면적인 것이 아닌지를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나치게 과장된 칭찬이나 기계적인 인정은 오히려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진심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가식적인 칭찬이나 인정은 금방 드러날 수 있습니다. 진정성 있는 칭찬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서로의 관계를 더욱 깊고 신뢰할 수 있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칭찬과 인정을 받는 사람은 스스로를 더 잘 알게 되고 자신의 강점과 단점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는 자신감을 높이고 자신의 발전을 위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또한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받았을 때 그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게 됩니다. 칭찬과 인정은 결국 상호작용을 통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개인과 공동체의 성장에 기여하게 됩니다. 결국 칭찬과 인정은 관계에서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사람들이 서로의 존재를 존중하고 격려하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진심으로 상대방의 노력을 인정하고 그 가치를 칭찬하는 것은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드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7. 자기관리. 자기관리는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중요한 과정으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을 관리하는 방법은 외모, 태도, 신체 건강, 정신적 건강 등 다양한 측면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면 자신감 넘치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이게 되며 사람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자기관리 요소는 외모 관리입니다. 외모는 첫인상에 큰 영향을 미치며 사람들은 보통 상대방의 외모를 통해 첫인상을 형성합니다. 따라서 깔끔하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옷을 잘 고르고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며 자신의 헤어스타일이나 피부 상태에도 신경을 쓰는 것이 외모 관리를 잘하는 방법입니다. 외모에 신경을 쓰면 자신감이 높아지고 그 자신감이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두 번째는 몸 관리, 즉 건강 관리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은 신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을 좋게 하는 호르몬이 분비되며 체력과 에너지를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식사를 하면 체내에 필요한 영양소가 균형 있게 공급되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면 하루하루의 에너지가 넘치고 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염됩니다. 세 번째로 정신적 관리가 중요합니다. 정신적으로 자신을 돌보는 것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스트레스 관리법을 익히는 것은 자신을 잘 관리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이를 잘 처리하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법을 배우면 정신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취미 활동, 여행 등을 통해 마음을 비우고 리프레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신적으로 안정된 사람은 감정을 잘 다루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차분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 개발을 통한 성장도 중요한 자기 관리의 일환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려는 노력은 자신감을 높여주고 삶의 방향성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지식을 넓히는 등의 활동은 자기 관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더 나아가 목표를 세우고 이를 이루기 위해 계획을 세우는 것 역시 자기 관리의 일환입니다. 자기 개발에 집중하는 사람은 주도적으로 삶을 이끌어가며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존중입니다. 자기 존중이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가치와 장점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외적인 요소에만 신경 쓰지 않고 내적인 성숙과 긍정적인 태도에 집중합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존중을 받게 되며 더욱 건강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자기관리는 단순히 외적인 변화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성숙과 자신감, 그리고 균형 잡힌 삶을 위한 전반적인 과정입니다. 자기관리를 잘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주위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됩니다. 자기관리의 모든 과정이 자신을 존중하고 발전시키는 일환임을 기억하면서 꾸준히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지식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